저는 이걸로 효과를 좀 많이 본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정말 활용도가 많은 도테라 티트리 에센셜 오일에 대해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티트리의 원산지는 호주이며 늪지대에서 자생하고 약 육 미터까지 자라는 식물이에요. 티트리 에센셜 오일은 많은 화합물을 지닌 만큼 활용도도 무궁무진한데요. 몇 가지 예로 천구백삼십구 년 호주에서는 군인들에게 티트리 에센셜 오일을 보급품으로 나눠주기도 하였으며 제이 차 세계대전 당시에는 호주 군인들의 상처나 피부 질환에 항염제로 사용되었다고 합니다. 뿐만 아니라 한 호주 과학자는 티트리 에센셜 오일이 페놀보다 살균과 항박테리아 성분이 열두 배 더 강하다는 것을 밝혀냈습니다. 천구백삼십삼 년 브리티시 메디컬 저널에 발표된 논문에서는 티트리는 강력한 살균성을 가지면서 무독성, 무자극인 것으로 인정받았다고 해요. 자, 그러면 항염, 항균 특효인 티트리 에센셜 오일의 활용법에 대해 알아볼까요?
여드름 하면 티트리가 가장 먼저 떠오르죠. 여드름, 뾰루지, 뭐 종기와 같은 농이 있는 피부 질환에 이 티트리 오일로 효과를 보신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이미 판매되고 있는 화장품 제품들 중에서는 이 티트리 함유가 된 제품들을 어렵지 않게 볼 수 있는데요. 하지만 이 티트리 함유가 현저히 적어서 큰 효과를 보지 못하신 분들도 많으실 거예요. 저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여드름 피부거든요. 그래서 결혼식을 준비하면서 많은 피부과를 다녔지만 이 여드름이 잘 잡히지 않았었어요. 근데 이 도테라 백 퍼센트 천연 에센셜 오일을 사용하면서, 어, 여드름이 정말 많이 호전됐었거든요. 제가 이 티트리 오일 어떻게 활용해서 여드름의 효과를 봤는지 여러분께 공유해드릴게요. 첫 번째 가장 쉬운 방법은 지금 쓰고 계시는 화장품 있으시죠? 거기에다가 함께 넣어서 사용하시는 거예요. 이렇게 제품에 넣어서 사용하셔도 되고요. 제품 용기마다 몇 밀리인지 써 있을 텐데 거기에 이제 이 퍼센트 정도, 삼 퍼센트 정도 희석하셔서 사용하시게 되고, 저 같은 경우에는 그냥 손등에 할 때마다 이렇게 티트리 한 방울과 함께 크림을 발라주거든요. 혹은 이렇게 미스트 같은 제품에는 항상 넣어요. 넣어서 이렇게 마구 뿌려주는데 어, 티트리가 약간 풀향이에요. 근데 저는 이 향을 굉장히 좋아하는데 이 향이 호불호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향을 맡아보시고 넣으시는 걸 추천드리고, 피부 민감도에 따라서 뭐 반응이 있을 수 있으니까 사용하시기 전에 이 원액을 한번 이 귀 뒤에 발라보시고 사용하시는 거를 추천드려볼게요.
두 번째는 큰 대왕 뾰루지 같은 거 나잖아요. 거기다가 국소 도포하시는 거예요. 이 원액을 손가락으로 하셔도 좋지만 뭐 면봉을 사용하는 걸 추천드리고, 저는 사실 면봉에 묻는 걸 좀 아까워하는 편이어가지고 이렇게 롤온에다가 넣어서 사용하거든요. 이렇게 미니 롤온이에요. 그러면 그 스팟에 바르기 굉장히 쉬워요. 라벤더가 진정에 효과가 있다고 아시고 계시죠? 라벤더와 티트리를 일 대일로 넣어요. 이 롤온을 만드는 쇼츠도 있으니 참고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라벤더 향이 들어있기 때문에 향도 어, 굉장히 더 좋아요. 음, 이거 만들어서 사용해보시는 걸 추천드려요. 저는 이걸로 효과를 좀 많이 본 것 같아요. 좁쌀 여드름이나 대왕 뾰루지 이런 데 전 좀 효과를 많이 봤어요. 티트리가 바르고 나면 좀 건조하다고 느끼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그럴 경우에는 발라주시고 수분크림으로 마무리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세 번째로는 티트리 알로에 마스크팩이에요. 알로에도 항균, 항염에 좋고 또 피부 보습, 뭐 진정에도 좋다고 알려져 있잖아요. 시중에서 구매하실 수 있는 알로에 젤에 티트리 한두 방울을 떨어뜨려서 마스크팩처럼 팩을 하는 거예요. 얇게 바르시고 흡수시키셔도 되고, 저 같은 경우에는 두껍게 바르고 그 위에 시트를 얹어요. 십오 분 정도 있다가 닦아내거든요. 이거는 여드름뿐만 아니라 뭐 더운 여름철에 여행할 때도 밖에 나갔다가 호텔로 돌아오면 루틴처럼 저는 하는 거예요. 한번 해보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티트리는 여드름균뿐만 아니라 황색포도 상규균과 표피 포도 상규균 등의 세균 성장을 억제하는 효능도 지니고 있는 연구도 있으며 삼 퍼센트 이상의 티트리 오일을 함유한 화장품을 사용한다면 모낭염을 효과적으로 억제할 수 있다는 결과도 볼 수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등에도 여드름 고민이 있으신 분들이 계시잖아요. 그러면 바디로션 같은 데 직접 넣으셔도 되고, 사용하실 때마다 손에 덜어서 티트리 한두 방울 함께 사용해주시면 효과적이시고, 아니면 더운 여름철에는 이런 스프레이가 좀 더 좋은데 스프레이에 정제수 넣고 삼 퍼센트 이내로 희석을 하셔가지고 샤워 후에 뿌리시면 될 것 같아요. 티트리는 염증성 질환인 다래끼나 무좀, 사마귀, 그리고 뭐 질염 같은 데도 굉장히 효과적이에요. 다만 에센셜 오일은 의약품이 아니므로 심하실 경우에는 당연히 병원에 가셔서 의사와 상의 후에 사용하시는 걸 권장드리고요. 저처럼 관리 목적이다 하시는 분들은 저는 에센셜 오일만한 게 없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다래끼의 경우에는 티트리를 희석해서 사용하시는데 도테라에서는 이렇게 희석이 되어서 나온, 어, 티트리 터치가 있어요. 이걸 관자놀이에 발라주시고 눈 주위를 크게 동그라미를 그리시거나 아니면 T존 이렇게 발라주시는 거죠.
저 같은 경우에는 이 티트리에 민감한 피부도 아니고 향도 좋아하고 또 효과를 좀 더 빨리 보고 싶을 때가 많아서 사실 희석하지 않고 원액을 이렇게 국소로 바르는 편이에요. 안쪽은 절대 안 대시고요. 겉쪽에다가 이제 국소로 톡톡톡 발라주는데요. 이게 눈 안에 들어가면 굉장히 따갑고 안 좋기 때문에 사실 그렇게 추천드리는 방법은 아니에요. 근데 저는 그렇게 사용하고 있다는 거 말씀드릴게요. 무좀이나 사마귀에는 오레가노 오일이 굉장히 잘 알려져 있잖아요. 근데 저는 꼭 이 티트리 오일도 함께 사용하거든요. 이 국소 부위에 원액을 도포하시고 사용하시면 아마 오레가노 오일만 사용하실 때보다 효과를 좀 더 빨리 보실 거예요. 여성분들은 또 컨디션이 안 좋으실 때 질염이 좀 생기잖아요. 그럴 때 배에 이렇게 원액 혹은 희석해서 발라주시거나 팬티에 소량 묻히시거나 아니면 좌욕 같은 거 하실 때 티트리 한두 방울 함께 해서 반신욕, 좌욕 이렇게 하시면 정말 도움 되실 거예요.
티트리는 벌레 물린 데에도 효과적이에요. 티트리를 벌레 물린 부위에 국소도포 해주시는 건데 티트리와 페퍼민트 조합도 좋고 저는 진짜 너무 간지러울 때는 딥블루에 티트리 한 방울 떨어뜨리니까 붓기도 바로 가라앉고 간지러움이 바로 해소되더라고요.
사람마다 다르기는 한데 저는 감기 초기에는 웬만하면 병원을 잘 안 가요. 다른 이유가 있는 건 아니고 제 면역력이 스스로 감기 초기에는 좀 이겨줬으면 하는 마음에서 아로마 테라피를 많이 하는 편인데요. 방법은 쉬워요. 이렇게 컵에 아주 뜨거운 물 있죠. 뜨거운 물을 가득 넣는 거예요. 넣고 티트리 한 두 방울, 세 방울 뭐 이렇게 정도 넣어주시고 마시지는 않고요. 이거를 숨을 깊게 들이마시고 내쉬고를 반복하는 거예요. 저는 감기 초기에는 이 방법이 굉장히 효과적이더라고요. 그래서 감기 초기에 병원 가기 싫으실 때 저는 이 방법을 좀 추천드릴게요.
그리고 두피에도 좋아요. 비듬 치료에 효과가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는 아로마 오일 네 가지 중에서 티트리 오일이 가장 우수한 항균력을 가지고 있다는 흥미로운 연구가 있더라고요. 티트리 오일을 이용하여 임상실험을 했더니 가려움증을 완화시켜주고 각질도 감소되었다고 하니까 일주일에 한두 번씩이라도 샴푸에 한두 방울 떨어뜨려 마사지하신 후 헹궈내시면 좋을 것 같아요.
티트리는 항균 작용을 또 잘 한다고 알려져 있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탈취 스프레이를 만들어서 사용해요. 테르피놀화 화합물들이 미생물 성장을 억제하고 악취를 줄여주는 데 기인한다고 해요. 만드실 때 정제수를 사용하셔도 되고 알코올 사용하셔도 되고 없으시면 수돗물 넣어서 만드시면 될 것 같아요. 오십 밀리리터 공병에 이 퍼센트 희석인 티트리 스무 방울을 넣으시고 사용하시기 전에는 꼭 오일이 잘 섞일 수 있도록 흔들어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하나 만들어서 저는 이제 여름철에 신발 안쪽이나 뭐 아이들 장난감, 소파나 뭐 자동차 내부 같은데 쉽게 세탁할 수 없잖아요. 그럴 때 자주 뿌려주는 편이에요. 이렇게 하게 되면 손쉬운 방법으로 곰팡이나 바이러스 예방할 수 있는 거니까 추천드리고, 또 저는 운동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요가 매트나 뭐 헬스장 기구, 필라테스 기구 사용 전후로 항상 마구마구 뿌려주는 편이거든요. 땀이 그런 곳에는 좀 잘 묻잖아요. 저는 균이 정말 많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서 이 오십 밀리리터가 좀 크니까 휴대용기에다가 다시 만들어가지고 휴대하면서 사용하는 편이에요. 추가로 이야기를 하자면 남편 그 면도날에도 좀 뿌려주는 편이고, 주얼리 클리어 할 때도 저는 사용하는데 이 식초, 베이킹소다, 그리고 티트리 한두 방울 넣어서 세척해주면 천연으로 깨끗하게 세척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방법도 좀 추천드릴게요.
여기까지 활용도가 무궁무진한 티트리 에센셜 오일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오늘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